기독교강요 제삼 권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는 방법과 결과에 대한 제사 장 로마 카톨릭 교회의 회개에 대한 교리 점검. 어제는 참된 회개란 무엇인가를 다루었다면 오늘은 당시에 이 잔 칼빈과 대항했던 로마 카톨릭의 잘못된 회개에 대한 가르침이 무엇이었는지를 이번 시간 짧게 한번 공부합니다. 책을 보시면 로마 카톨릭은 회개란 지은 죄에 대해 슬퍼하면서 다시는 그 죄악을 짓지 않는 것이라고 말한다. 죄악에 대해 슬퍼하는 것은 죄를 범한 자신에게 벌을 가하는 것이다. 그들은 회개는 벌 가하는 형태로서 육신을 제어하기 위한 엄격한 훈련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죄를 범한 사람을 내, 새롭게 하는 것과 그들의 삶을 참으로 개혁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는다. 이 로마 카톨릭의 기본적인 회개에 대한 태도는 이것입니다. 죄악에 대해 슬퍼하는 것입니다. 죄를 슬퍼하고 또한 슬퍼하면서 고행이나 선행을 행하면 어, 죄에 대한 값을 잘 치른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밑에 보시면 죄를 사해주는 문제는 대단히 중요하다. 우린 로마 카톨릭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며 그들의 가르침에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이해해야 한다. 그들은 회개는 마음으로 죄에 대해 슬퍼하는 것과 입으로 죄를 고백하는 것, 그리고 선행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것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한다. 그들은 죄 사함을 받으려면 다음의 세 조건을 만족시켜야 한다고 말한다. 첫째, 죄에 대한 슬픔. 로마 카톨릭은 반드시 슬픔이 필요하며 그 슬픔은 충분하고 완벽해야 한다고 가르친다. 하지만 그들의 슬픔이 하나님께 진 빚을 갚기에 충분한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죄에 대해 슬퍼하고 그러면 일단 그것이 회개를 위한 조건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이것만 본다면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죄에 대해 슬퍼한다는 게 뭐냐? 뒤에 보시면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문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악을 슬퍼해야 한다는 점에는 동의하지만 단지 슬퍼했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는 동의하지 않는다. 무조건 슬퍼만 하면 내가 그것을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한다면 내가 다 회개했다. 이것은 자기 만족이자 자기 방법이죠. 책을 보면 죄에 대한 슬픔은 죄 사함의 원인이 아니다. 죄인의 소망은 눈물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에 있다. 두 번째, 입으로 죄를 고백함. 입으로 죄를 고백하는 것만 가지고 뭐가 잘못되었겠냐고 말할 수 있지만 그 설명이 지금 여기 있어요. 로마 카톨릭은 죄인은 사제에게 죄를 고백해야 한다고 가르친다. 그러면 사제는 그 죄를 제거할 수 있다.
사제에게 자기의 죄를 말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죄를 고백하고 죄사함 받았습니다. 그렇게 말해주면 물론 상담 심리적으로 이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조금 더 안위를 얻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사제가 그 죄를 사-, 제거하는 건 아니죠. 이런 면에서 말의 의도는 좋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신학적인 문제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그들의 이론을 지지하기 위해 몇몇 성경 구절을 사용하지만 그릇되게 사용한다. 예를 들어 그들은 주님께서 나병 환자를 제사장에게 보내신 사건을 언급하며 나병은 죄를 상징하므로 우리는 죄를 사제에게 가져가야 한다고 설명한다. 그것은 당시에 어떤 율법을 따르고 구약을 따르는 당시의 풍습을 따라서 제사장에게 가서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다, 간단하게 이해해야 되는데 제사장이 마치 점검하고 선포할 수 있는, 지금도 그럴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 거죠. 잘못된 성경 해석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을 제사장에 보내신 것은 치유된 나병 환자는 제사장에 보이고 확인받으라는 율법을 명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에 순종해 그들을 제사장에 보내셨다. 그들이 오용한 또 다른 구절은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서로 기도하라. 이 구절은 어떤 특별한 사람 앞에서 죄를 고백해야 한다는 뜻이 아니다. 이 구절은, 어, 이 구절에 분명하게 의미하는 바는 서로 고백하며 서로 기도해 주는 것이다. 회개하는 자와 사제의 관계는 이 구절에서 발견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율법이 죄의 고백을 명하고 있다는 주장은 실제로는 아무런 근거가 없다. 사제에게 죄를 고백하는 것도 성경에서 찾을 수 없다. 심지어 사제에게 죄를 고백하는 제도는 십삼 세기 무렵 로마 카톨릭법에 의해 세워진 것으로서 이, 그 이전까지는 공식적으로 없던 제도이다. 그러니까 사제에게 고백하는 것은 제국 내에서, 그 로마 제국 내에서 지역적인 풍습이란 거예요. 그러다가 십삼 세기에 전 제국 내에서 보편화된 것입니다. 성경은 오직 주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다고 가르친다. 이게 키워드죠, 그죠? 죄 사함과 회개는 주님께만 연결된 거지 사제의 도움을 원, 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잊으실 수 있고 또한 지워버리실 수 있다. 우린 그분께 잘못을 했으므로 그분께 가야 화평을 찾을 수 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그분의 속죄소로 부르신다. 그러므로 자비를 얻고자 한다면 그분께 가야 한다. 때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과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세 번째, 이 카톨릭의 죄사함과 회개에 대한 그걸 보면 선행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다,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자, 이것이 바로 회개하는 사람이 눈물과 금식과 헌금과 자선으로 하나님의 자비를 얻어낼 수 있다는 가르침이다. 이렇게 하면 교회가 성도를 이렇게 꽉 잡는데 어, 좋은 어떤 신학적인 도구가 되겠죠. 그렇지만 성경적이진 않습니다. 어제 한 분의 설교를 듣다가 그 어떤 예화가 나왔냐면 어느 승려가 유명하신 분이신데 서울대 어, 출신한 서울대 출신의 법관이었어요. 그분이 사형수를 판단해가지고 재판했는데 그리고 사형을 실시해가지고 죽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진범이 발견된 거예요. 마음의 번뇌가 심해서 이제 법복을 벗고 그냥 저, 어, 산에 들어가서 그냥 절, 어, 즉 절에 들어가서 승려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죠? 물론 실수할 수 있죠. 그죠? 자신한테 있는 어떤 괴로움이라든가 슬픔, 아픔을 내가 승려가 되어서 고행을 하면 뭔가 약간 좀 마음에 상쇄되는 듯한 착각을 느끼겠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선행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다는 것은 다른 종교의 가르침과 유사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에 진 빚을 갚을 수 있고 자신의 죄악을 보상할 수 있으며 나아가 그들 나름대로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로마 가톨릭 교사들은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의 죄책을 제거해 주시지만 훈계를 위해 벌을 내리시는데 보속으로서 이 벌을 피할 수 있다고 말한다. 보속. 한문이 잘 뜻이 오지 않는다면 영어가 보면 있죠. satisfaction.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회개하면 죄에 대한 책임, 법적인 책임은 다 제거되지만 어떤 징벌 내리시는 것은 어떻게 피하냐 그러면 그것은 이렇게 좋은 일을 하면 없어진다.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죠. 가톨릭에서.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자비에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행에도 달린 것이 된다. 하지만 성경, 성경은 정반대로 죄 사함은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가르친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이라고 나와 있죠. 밑에 보시면 면제하다는 것은 순전한 선물을 의미한다. 만일 어떤 채권자가 빚을 면제해 주었다면 이는 그가 빚을 없애 주었으므로 더는 갚을 필요가 없다는 뜻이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나 곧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다. 로마 카톨릭은 사람이 세례받을 때 죄가 도말되는데 후에 지은 죄는 보속의 행위로 보상되어야 한다고 가르쳐왔다. 자, 앞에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한 거죠. 그죠? 잘못했으면, 그러니까 어떤 죄사함 받고 용서받고 있다는 죄에 대한 책임은 다 면했지만 하나님은 어, 거기에 대한 징벌, 형벌은 남아있다는 거죠. 네, 물론 남아있어요. 근데 이것이 어떤 선한 일을 행하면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이제 문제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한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하나, 자, 그리스도께서 언제나 우리를 아버지 앞으로 회복시키는 중보 역할을 하시는 변함없는 대언자이시다. 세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고 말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며 이는 그분만이 죄를 위한 유일한 제물이심을 뜻한다. 죄에 대한 카톨릭의 가르침 중에는 우리가 반박해야 하는 또 다른 교리가 있다. 뭐가 있을까요? 어떤 죄악은 가볍고 어떤 죄악은 치명적이라는 거짓 가르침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은 가르친 사람들은 가벼운 죄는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계속 드림으로 또는 거룩한 물을 뿌림으로 해결받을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제와 함께 이렇게 사제에게 이제 죄를 고백하죠, 그죠? 고해성사할 때 사제가 흔히 할 말이 있어요. 뭐 예배를 몇 번 드리세요. 그리고 뭐, 뭐 마리아에게 몇 번 기도하세요. 주기도문을 한 열 번 하세요. 뭐 이런 식의 가벼운 죄에 대해서는 이렇게 뭘 말해줘요. 아까 제가 잠시 언급했지만 상당 심리적으로 이것이 긍정적인 효과를 가질 수도 있죠. 그러나 죄의 무게를 따지는 것은 뭔가 어폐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왜 그러냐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가르친다는 거죠. 신자는 죄를 지어도 영원, 영적인 죽음에는 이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정죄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근데 마치 죄에 대해서 어떤 단계를 나누고 그것에 대해서 적당하게 우리가 만족시키는 행동을 행하면 하나님이 그에 대한 형벌을 주지 않는다. 상당히 인간적인 거죠. 죄에 대한 보속을 주하는 자들은 다윗이 우리아와 밧세바의 지은 죄를 사함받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죽이심으로 벌하신 사실을 예로 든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 종류의 벌을 시행하신다. 하나는 징계이고 하나는 보복이다. 징계이고 의로운 보복이 있는데 다윗의 아들의 죽음은 주님이 저, 저주를 부으신 것이 아니라 징계하는 거죠. 징계. 하나님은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자를 자녀로 여기시며 모든 죄를 사, 사하십니다. 잘못된 것은 징계하십니다. 뭔가 돈 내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사실을 잘 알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고 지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합니다. 제가 좀 전에 이렇게 보면 왜 이렇게 보속한다는 거 있죠. 돈 내, 돈을 내거나 봉사하거나 뭐 그러면 죄에 대한 징벌이 없어질 것이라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지은 죄 많아가지고 심지어 교회에서도 그래요. 지은 죄가 많은데 내가 뭐 이렇게 뭐 구역 봉사라든가 혹은 뭐 어느 봉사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 좀 참아, 좀 참아 주시겠지. 어, 참 보속이 갖는 종교 심리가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개척교회에서 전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새로 생긴 교회였어요. 그 교회가 주변 지역을 전도하면서 교인들한테 그 얘기한 거죠. 우리가 이쪽 지역을 지금 전도하고 있는데 한 가정에 등록할 때마다 작은 촛불을 우리 강단에다가 밝힙시다. 참 멋있죠, 그죠? 한 영혼이 돌아왔다. 촛불 하나 세우면 참 좋아요, 그죠? 근데 어느 젊은 부부의 어머니가 천주교 신자였어요. 교회에 왔는데 앞에 예쁜 촛불이 있는 거예요. 하는 말이 내가 이거 한 열 개 할 수 있는 헌금 할 수 있겠냐고. 그러니까 뚱딴지 같은 말이죠, 그죠? 그래가지고 설명을 잘 한 다음에 예, 구원시키, 그러니까 이렇게 전도해서 오면 세우는 거라고 설명을 다시 했다는 거예요. 왜 그 할머니는 촛불을 열 개나 사고 싶어 했을까요? 뭔가 사서 의미 있는 걸 하면 보속의 느낌이 있다는 거죠. 보속이 갖는 종교 심리가 있습니다. 내가 뭐 하면 하나님이 참아주시겠지.
집을 팔아서 헌금하면 하나님이 날 도와주시겠지. 내가 미리 십일조를 금액을 늘려 하면 수입을 채워주겠지. 종교 보속이 갖는 종교 심리예요. 아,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는 것은 죄 사함에 대한 회개에 대한 정당한 이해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카톨릭의 이런 이, 이해를 하지 않는 거죠. 네, 일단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